오늘 회의에서 논의된 내용 계속 전해드립니다. 기업들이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정부가 기업이 보유한 자산 매입을 시작합니다. 문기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정부는 한국자산관리공사, 캠코를 중심으로 기업자산 매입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. 캠코채를 발행해 캠코가 이조 원을 지원하고 민간자본 참여도 이끌어 이조 원 플러스 알파 규모로 추진합니다. 대기업과 중소, 중견기업을 모두 포괄해 자산 매각시장 형성이 어려운 영역을 중심으로 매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.
칠월부터 자산 매입 신청을 접수하고 칠월 중 캠코 자산 매입 프로그램을 가동할 계획입니다. 현재 본 프로그램을 뒷받침하기 위해 캠코에 오백억 원을 출자하는 내용을 담은 삼 차 추경안이 국회에 제출된 상태입니다.
자산 매입은 크게 세 가지 방식으로 진행합니다. 즉시 매각이 어렵거나 가치가 오를 가능성이 있는 자산은 캠코가 매입해 보유하면서 제삼자에게 매각하고 공장, 사옥 등 영업용 자산은 매입한 후에 다시 재임대합니다. 기업의 재매입 수요가 있는 경우에는 인수권을 부여할 예정입니다. 매입 가격은 외부 전문기관을 통해 적정한 기준을 마련할 방침입니다.
객관적이고 균형된 가격을 책정할 수 있도록 외부 전문기관을 활용하여 자산유형, 매입 방식 등을 감안한 가격 산정 기준을 마련하겠습니다.
이와 함께 정부는 국유재산에 입주한 중소기업의 연말까지 한시적으로 사용료를 감면해주기로 했습니다. 재산가액의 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사십 퍼센트 인하해줍니다. 아울러 모든 입주자를 대상으로 연말까지 한시적으로 최장 육 개월까지 사용료 납부를 유예해주고 연체이자율도 오 퍼센트로 내려주기로 했습니다. 정부는 다음 달 중으로 관련 법 시행령을 개정하고 고시를 거쳐 빠른 시일 안에 시행할 예정입니다. 케이티비 문기혁입니다.